아, 정드는데 팀명 정하면.
수피야, 그게 무슨
아직
아, 이수피
발언이야?
정 안 들었어?
지금 말해 안 들었다.
아, 난 이미 정 들었는데.
정드는데 나 버리고 한 명이라도 떠나면 어떡해.
아, 그런 거지?
그치, 난 안 떠나지.
아, 이수피 좀 수상한데.
내가 왜? 나는 나 왜?
저 때문에 화났나요? 어. 아. 닥쳐라 이수피.
거예요. 아, 아니 리젠드.
여보세요.
아, 수비르.
어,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수비루.
나밀루 나일루 뭐 하고 있었어?
야, 이수피 빨리빨리 안 오냐?
어? 그니까
빨리빨리 안 오냐고.
오빠 한 시간 동안 사냥만 했다는 소문이?
이거 오줌 모으고 있잖아, 오늘도.
<laughs>
성태형 혼자예요? 형님 사냥?
어, 성태 오빠 여기에 있어. 성태 오빠!
와! 어.
나도 강화석 줘.
없어, 강화석.
성태 오빠만 재밌는 거 잡네?
아, 원래
나도 다람쥐 잡고 싶어.
<laughs> 알았어, 내줄게.
성태 오빠 별일 없지?
음.
아니 언니가 말 잘 듣고?
너, 걔는 말 안 들어.
<laughs> 알겠어. 오빠 행복해야 돼.
어. 알았어.
아, 맞다. 수피님 혹시 다이아 좀 남았을까요?
응. 다이아 겁나 많이 남아있을 텐데?
아, 전 괭이 좀 많이 만들어주세요.
이걸로 뭐 할까? 괭이? 오케이. 괭이 몇 개 만들어줄까?
한 줄 정도 만들 수 있어요?
한 줄?
네, 저 은근 빨리 깨져가지고.
가능, 가능. 기다려, 기다려. 따스히야, 나도 스물세 살이야. 우리 친구하자.
짜, 짜. <laughs>
<laughs>
이것도 맞아?
음, 다 밥은 먹었어?
아니, 안 먹었어.
오빠 밥은 먹어. 그래야 일을 더 열심히 하지. <laughs> 난 이제 일하러 갈게.
아이?
주민마을 뒤졌다, 씨발. 빵순이 간다잉. 주민마을 뒤졌어. 아니 왜 바다밖에 없어, 씨발이. 이게 뭐야? 여기 시작섬이잖아. 나 시작 로비섬에 와버린 거야? <laughs> 나, 나 걸어서 로비에 와버렸어. 어, 근데 지워졌다. 다른 세계라 그런가? 위치는 맞는데 세계가 달라서 그런가 봐, 이님들. 저기 상자 가고 싶다. 아무랑도 싸우지 않고 저기 위로 올라갈 수 있을까? 아야. 어, 야, 얘들아, 그러지 마! 얘들아. 어, 어, 무빙을 할 수 있나요? 바로 앞인데. 어, 그치, 안 되지. 입구가 하나야? 진짜 제발. 여기서 한번 죽자. 어, 죽으면 혹시 혹시 얘네 사라지나? 어, 사라졌다. 또 생겼다. 존나 충신이네.
어! 누구야? 어, 이거 내 거가 아닌데? 게이득 누가 죽었잖아 여기에. Oh my. Oh my. 나 로비 바로 찍어. <laughs> 어머 어떡해 진짜. 상심이 크겠어.
하고 싶은 거 하면서 해야죠. 뭐 땅 파고 싶으면 땅 파고 도박하고 싶으면 도박하고.
어, 셋! 에메랄드! 에메랄드! 에메랄드 네 개! 에메랄드!
와우!
어, 셋! 에메랄드 너무 좋아요. 이래서 배 먹는 거지. 이래서 모험하는 거야. 나이츠. 아씨. 아, 알았어. 갈게. 아, 존나 지랄하네. 저 주민 새끼. 성격 더러운 거 봐.
나, 나는
아, 저 파밍하고 싶은데.
집 지어야 되나? 그러네. 나 집에 벽이 없구나.
오빠 근데 집에 뭐 있어?
나 그 기둥 네 개 끝.
그럼 투자하지 마. 시간
알았어?
어, 투자하지 마.
아까워.
어,
일이나 해 가서.
어, 하고 있어 이미. 음. 아니 근데 그렇게 따지면 나 그냥 집을 집을 그냥 존나 먼 데다 짓고 세금 조금 내는 게 이득 아니야?
이런데 찾아다니잖아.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나?
그걸 맨 처음에 했어야 됐을걸? 그치, 근데 존나 억울하지. 상현이 오빠는 집에 발 한 번도 안 들였는데 일주일에 이십만 원씩 내면 억울하긴 하지.
<laughs> 나 집을 본 적이 첫날밖에 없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자기 집 솔직히 어딘지도 잘 모르는 양반한테 세금 내라는 건 좀 억울할 수도 있어, 살짝.
<laughs>
전사가 그 보스 레이드 그 영상이 떴는데 뭐 어그로를 다 끌어야 되는데 우리 파티 전사 나 혼자 아니야?
헐. <laughs> 수고.
얘들아 나 믿지?
<laughs> 믿긴 한데, 믿긴 한데 전사 용병 쓸게.
어떡하지? 아니 나 뭐 나 근데 뭐 어그로는 뭐 어그로는 잘 끌긴 해.
<laughs>
맨날 뭐 어그로 끌다가 죽긴 했거든?
음, 나 따스는 믿는데 전사 용병은 쓸 거다. 나 믿는다.
잠깐 이거 안 익혀야겠다.
이또야,
하잉.
네?
시간이 몇 시야?
여덟 시요.
언니 이제, 언니 이제 팀 생겼다 이거야?
어? 게임 생겼다고 뭐 게임 뭐 대충 하고 이거야?
아. 아. 아 어제 퇴근 몇 시에 하셨는지 두 분.
근데 상현이 오빠 너무 게으르게 한다.
어.
근데 수 근데 수피야,
행동을. 잠깐만 나 전화 좀 받고 올게. 중요한 전화.
얘들아, 어,
타임 타임.
애들 안녕.
하이.
아, 흠냥냥.
뭐 하고 있어?
안녕, 안녕, 언니 안녕.
우리 칠 강 try.
아니 아니 숨니양,
어, 진짜? 가야겠다. 어?
아니 숨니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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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로렌 파티로 간다는 소문이 있어.
내가?
어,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그게 무슨 말이야? 나도 모르는 사실인데 내가 노랜 파티에 왜 가?
아 로렌 아니야. 깨박 파티에 간다는 소문이 있어.
내가 깨박이 파티에 왜 가? 나 자고 일어나는데 무슨 말이야 그게?
아니 깨박씨네가 언니를 원한대.
어, 나를 왜? 거기서?
거기는 하루에 이십사 시간 일 시키고 일 안 하면 쌍욕 받는 곳이야. 언니 가지마 알겠지?
<laughs> 아, 아 거기는 이십사 시간 그 일 시키고 쌍욕 받는 곳이라고?
어.
음,
거기
일도
하루에 일
언니한테
하고 욕도 먹는구나.
간다고?
농사일 시키고 광부일 시킨 다음에 돈 하나도 안 준 거기.
어.
내가 봤음.
아, 진짜? 거기 쓰레기네.
응.
무슨 말이야 그래?
응, 응.
거기 절대 가지 마셈.
아, 알았어, 알았어.
아, 가는 건 언니 마음인데 언니 위해서 해준 말임.
아니, 너 무슨, 무슨 말이야? 칠 강 어떻게 됐어?
칠 강, 아, 한 번은 실패했는데 계속 하는 중인데 우리 철이 너무 부족해서 모두 모두 철 캐러 가기로 했어.
어? 아?
괭이 유저들도 철 캐러 가기로 했어. 괭이 버려, 곡괭이 주워.
그러면 언니 오늘은 철캐러 갈게.
응, 나도 철 캐고 있어.
임무 주세요. 임무 주세요.
철 캐! 철 캐!
철 캘게요.
잠, 잠재해야 된다고요?
안녕.
Hi.
Hi.
란초야.
아, 야, 란초야.
존나 늦게 와놓고 뭘 안녕 이러고 있어.
란초야.
늦어서 죄송합니다. 어?
늦어서 죄송합니다. 먼저 나와야지.
아, 알았어. 늦어서 죄송합니다.
알았어. 너무 너무 싸가지가 없잖아, 란초야.
죄송해요. 앞으로 늦지 않을게요.
그래요.
그래 그래 그런 식으로 해라이.
알았습니다.
근데 상준아.
예, 형.
너가 <laughs> 그 할 말은 아닌 것 같은데?
예.
방금 오지 않았어?
그러니까 형은 지금 들어온 지 다섯 시간이 됐는데.
나 들어온 거 방금
예, 형. 어제 제가 모험을 좀 떠나서 저희 팀 위해서.
아, 얘들아 얘들아.
어?
우리 시청자분들이 우리 막 검색할 때 너무 힘들다고 우리 약간 그 팀명? 그러니까 그런 거 하나 정해 정해달라 하셨거든?
아,
좋다 좋다.
아, 그래 뭐, 그거 뭐 좋은 의견 있는 사람 있으면은 다 같이 해서 하려고.
할래? 추천 좀요 여러분.
알려줘 팀명?
뭐 야인 어, 알려줘.
어, 알려줘 알려줘. 뭔데?
아나링 그만 해봐.
<laughs>
책임전가 뭐야?
팀 중간돼. 죄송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나링 믿고 끌게 오늘.
죄송해요.
아, 정드는데 팀명 정하면.
아, 아직 정 안 들었어?
수피야 그게 무슨
아니,
정드는데 나 버리고 한 명이라도 떠나면 어떡해.
난 이미 정 들었는데.
아, 그런 거지?
그치, 난 안 떠나지.
아, 이수피 좀 수상한데.
내가 왜? 나는 나 왜? 누가 날 떠나면 힘드니 그런 거지. 너무 감사합니다.
야, 팀명 그냥 공지에 쓴 다음에 투표 제일 높은 걸로 가자.
공공대장. 그래?
좋아.
아니, 그-
따봉 높은 거, 따봉 높은 거.
그래.
일 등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좀 마음에 드는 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일 등 하면 이상한 거 나오겠다.
아, 그렇네.
디스코드 화면 교육 봐봐.
이십칠.
일단 이게 일, 이, 삼이야. 일, 이, 삼부터 보여줄게.
어, 근데 우리 아까 인기순 일 번으로 하기로 했던 거 아니지?
아니 아니 우리끼리 고르기로 했어.
아니 아니야 고르기로 했어.
깜짝이야.
중간 기업. 야 내가 좀 대충 적으면서 해.
어, 중간 기업 너무 좋은데?
중간 기업.
중간 기업 괜찮은데?
어, 나 중간 기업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중간 기업.
딱 우리가 그 스탠스가 중간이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개빡겜도 아니고 개질겜도 아니고 중간 기업.
그니까. 어, 중간 기업 하자 우리. 나 너무 좋은데?
어, 그럼 그럼 우리 중간 기업으로 가자.
오케이.
중간 기업.
어, 어, 너무 마음에 든다. 저 사람 대박이네.
그럼 방제 중간 기업이라고 쓸게요.
어, 그러자.
나도 나도.
좋아요.
좋다 좋다 우리.
짱이다.
중간 기업.
자기야, 나 방송 껐어.